하늘에 열린 문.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3절 말씀. 루이스 바라간은 멕시코 건축가로 1980년 건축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프리츠커상 제2회 수상자입니다. 1988년 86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난 후 그가 거주했던 자택은 2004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바라간 건축의 특징적인 세 가지 요소는 바로 정원, 색채, 그리고 벽입니다. 바라간의 자택 옥상에 올라가 보면 4에서 5m 정도 되는 높다란 벽이 테라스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높이보다 벽이 더 높아서 그곳에 있으면 오직 벽과 하늘만 볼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 초등학생이나 앉을 만한 조그만한 의자가 하나 놓여 있는데 키가 192cm 정도였던 바라간은 이 작은 의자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자신을 되돌아보곤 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으로 하늘에 열린 문을 통해 하나님을 보는 장면입니다. 요한은 녹보석 같은 하나님 보좌 주위에 무지개가 둘려 있으며 하나님의 모습이 마치 벽옥과 홍보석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 요한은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늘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장차 임할 천국의 영광을 사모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